자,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박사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제주 물마루 된장학교.
네.
참 오래 인연인 것 같아요.
네, 백, 백 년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이제 <laughs> 백 년 가죠.
<laughs>
어, 처음 만난 지가 이천팔 년도, 음, 이천팔 년도에 만났고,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 된장을 해오셨는데, 제가 어디 가가지고 강의를 하다 보면 된장 이야기를 하고 된장을 하고 싶어요 하는 사람이 있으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분이 대표님이세요.
그쵸? 네. 네. 음. 음, 네. 아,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된장을 하는 사람 우리나라에 정말 많은데, 된장을 처음부터 어떻게 배워가야 될 것인가, 배워서 어떻게 또, 또 지역에 적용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전혀 모-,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떻게 출발해야 될 것인가, 그런 것들은 다른 분들은 부모님이 그동안 과거에 했던 부모님이 계셨다든지 뭐 뒤를 이었다든지 그런 분도 계실, 계실 거고, 근데 대표님 그, 그것도 내가 알기로는 없는 거고, 그냥 무식해서 <laughs> 용감했던 거고.
잘 살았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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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식해서 용감했어요. <laughs> 무식해서.
그래서 무식해서 용감하게 시작한다면 대표님 같은데 전통식품 인증도 받았죠, 여러 가지 상도 받았죠 하면서 또 변화를 만들고 계시거든요.
그 중심에는 책임감 하나예요.
책임감 하나.
네.
그래서 그동안에 어떻게 이 된장이라는 걸 만들어 왔는지, 어, 그래서 처음 시작은 어떻게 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자, 먼저 말씀해 주세요.
네.
된장 시작하게 된 계기.
결론은, 네. 결론은 제가 열심히 된장을 잘 풀어가고 있잖아요.
네.
결론은 된장하기 이전에 제가 농업인 활동을 한 칠 년 정도 했다는 게 밑거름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어.
어. 그리고 이제 어쩌다 우연하게 제 앞에 된장이라는 품목이 들어왔잖아요.
네.
해서 이걸 어떻게 갈 것인가. 처음에는 무조건 다 잘 될 줄 알았죠.
음.
왜냐면 저희가 좋은 원료 쓰죠.
음.
정성껏 담아내죠.
음.
이만큼 훌륭한 제품이 어디 있어요.
음.
스스로에게, 우리 회원들에게 자신이 있었고, 아이, 그래서 빵빠레를 처음부터 다, 다 터뜨렸어요.
음. 음.
근데 막상 일 년 지나고 보니까 이게 항아리가 안 비어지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일 년 만에 저희 문 닫았어요.
항아리 안 비워졌다는 건 뭐예요?
된장이 안 팔렸다는 얘기죠.
안 팔렸다는 거죠.
음.
그때 몇 년도였죠?
이천삼 년도에 농촌 여성 일감 갖기 사업장으로, 일감 갖기 사업장이, 예, 여기 주체가 두 가지예요.
이천삼 년도. 아, 농촌, 어, 농촌 여성 일감 갚기 사업장으로.
하나는 여성 농업인, 또 하나는 지역 농산물을 가공해서, 어, 농외소득 사업으로 올릴 것, 소득 증대.
어. 음, 음. 어, 한, 안 팔렸어요. 어떻게 해요?
그래서 저희 문 닫았다니까요.
문 닫았어요.
왜냐면, <laughs> 왜냐면 저희는 만들면 다 팔아주는 데서 다 팔아줄 줄 알았어요.
<laughs> 음,
근데 안 팔리다 보니까 완전 바닥으로 내려간 거죠. 저희 농업인들은 못 팔아서 농사를 못 짓겠습니다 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
음, 어, 음, 음, 음,
돈이 안 돼서 그렇지. 다 팔리잖아요.
근데 이 농산물을 가공을 거치면 파는 거는 우리 몫이에요.
네, 맞아.
만드는 것도 우리 몫이.
어,
만드는 것보다 잘 팔아서 돈이 들어와야 다시 장을 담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저희가 준비가 없었기 때문에 이천삼 년도는 육차 산업이 없었어요.
네, 그치.
예, 그냥 지역 농산물이나 자기 농산물을 소득 증대를 하는 게 제품으로 가공했을 때 지금 누누이 얘기하는 게 맞는 거죠.
음,
이론은.
음,
예를 들어서 콩, 콩 한 가마 판매랑 이걸 살짝 삶아서 두부 만들기 판매랑 같은 콩이지만 소득이 다르잖아요.
음,
또 된장을 했을 때 소득이 다르잖아요.
음, 음,
또 교육을 했을 때 다르잖아요. 이게 이론은 너무 정리가 잘 돼 있어요. 하지만 그게 농업인이 저희가 소화시켜야 될 부분이 농사를 짓는 주체잖아요.
네, 음,
만들어야 되고 판매를 해야 되고 이게 사이트가 안 맞는 거죠. 이게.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역할이 너무 많았고 우리는 그걸 몰랐고
음, 그때는 이제 공동으로 같이 해보자. 일감갖기 사업이니까 뭔가 소득을 올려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못 팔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시작을 된장을 하잖아요.
음, 다시 시작했는 게 어차피 제가 농촌에서 농업을 하잖아요. 다 손으로 하는 거고 일 년 동안 문을 닫으면 제 어깨가 얼마나 무거웠, 무거웠겠습니까.
그렇지.
이, 이 현장이 지금 다 밭이었거든요.
음,
부모님이 농사 짓던 밭인데 된장을 해서 항아리 쓸모없죠. 가공시설 쓸모없죠.
음, 음,
집 무슨 쓸모가 있어요. 가공 공짜로 만들어 놓은 게. 그러니까 생활하면서도 얼마나 마음이 무겁겠어요. 저희 센터 직원도 그랬겠죠, 물론.
음, 음,
그래서 늘 고민한 게 그거였는데 기회가 있었어요. 그게 기회가 이천오 년도에 어, 성공 사례를 제가 저희 그때 저희 일감갖기 사업장을 시작하신 소장님으로 퇴직은 하셨는데 그때 계장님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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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박덕자 계장님이라고. 부대표 한번 그때 아니 저 농업기술원에 자기가 어, 기술원에서 성공 사례 발표를 하는데 두 분을 모셨다고 가보자.
네,
저를 위해서 했대요.
어,
그래서 이제 된장으로 성공하신 분하고 또 하나는 이제 정부와 농업인 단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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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그걸 보면서 대개 속에서 아, 하고 싶다, 뭔가 되겠네, 하면 되네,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있었고 두 가지 해결이 되더라고요.
음, 음,
뭐냐면 아, 된장으로 소득이 되네.
음, 그렇지, 어, 어.
예, 그분이 이제 그때 당시에 삼억 매출을 올리신 분이 성공사례 발표를 했으니까 또 하나는 이제 정부와 농업인 단체인 거죠.
음, 음, 음.
예, 지금처럼 다 전자상거래 할 때가 아니었어요.
그렇지. 이천오 년도에는 뭐 초창기, 가장 초창기였지.
예, 초창기 막 도스 할 때 막 어려울 때 그때 기술센터에서 그런 사업이 있었어요.
네네.
이렇게 홈페이지 만들어주는 사업 해서 그때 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싶은 게 일단 목표는 딱 된다, 안 된다, <laughs> 된다.
음, 음, 음,
그 다음에 판로는 아, 우리 이러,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해서 그때부터 이천오 년부터 한번 해봐야지 하는 게 있었고,
음. 체험을 하기 시작해요. 뭐 외부에 사람 오게 되고, 체험을 하게 된 계기라든지 하면서 어떤 점이 좋았는지, 된장 학교를 하게 되고 체험을 하게 된 어떤, 언제부터 했는지 그것 좀 잠깐 이야기해 줄래요?
네, 아, 네. 예. 예. 아, 아, 아. 네, 그 계기는 처음에는 이제 된장만 만들어서 팔았는데 된장이 안 팔렸잖아요.
어.
안 팔려서 이제 나만의 된장을 만들어야 되겠다.
네.
된장이 예전도 그렇지만 지금도 계속 만들어지고 계속 사라지고.
어.
그래서 이제 방법의 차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음.
그 계기가 이천칠 년도에 농업 경영 비즈니스 과정이 있었어요.
음. 어.
농촌진흥청에서.
어.
거기서 각 도에 농업인 세 명씩 착출을 해서 현장 연구원을 만든다고 저희 한 십 개월을 진짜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되게 이제 열심히 공부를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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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때 나의 가치는 무엇인지, 비전은 뭔지, 목표는 뭔지 이천이십 년까지의 목표를 설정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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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그게 뼈대가 돼서 지금까지 오게 됐고, 그때 만든 게, 그때 이제 설정한 게 나는 어떤 된장을 만들고 누구한테 주게, 주느냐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전통장이, 어, 상품으로 파는 것보다 사람들이 너무 안 만들어 먹으니 이런 것들을 알려줘야 되겠다.
음. 음.
한 개 교육을 선택을 한, 하게 된 거죠. 교육을 선택해서, 교육을 선택해서 이천칠 년도에 그 뼈대를 갖고 제가 또 기술센터 선생님한테 갔어요.
음.
그래서 앞으로 저는 이렇게 할 거라.
음.
그렇게 하면서 방법이 하나씩 그렇게 해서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선생님이 그러면 학교에서 이제 전통장 강의가 들어오면 대표님한테 줄 테니 한번 풀어봐라.
음. 아, 학교에서 가, 가, 가서, 가서 하는 걸로?
아니, 기술센터에서, 기술센터에서 저한테 센터에 문의가 많이 가죠.
음, 음, 음,
어, 만들어주는 그런 이제 교육을 해달라.
음,
그러면 이제 그거를 저한테 연결을 해줬어요.
음,
그렇게 해서 한 학교, 두 학교 하다 보니까 저도 신이 나기도 하고 또 제가 생각했던 그런 것들이 풀리기 시작한 거죠.
음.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체험이 몇, 몇 명이 나와요?
지금 이제 체험이 한 작년 데이터를 한번 봤더니 한 육천 명은 되긴 했더라고요.
역시 연간 육천 명 정도.
예.
자, 그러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는 여기 물마루 정도의 좋은 점이 뭐냐 그러면 혼자 하기 힘들잖아요.
예. 예.
사람들 또 와야 되잖아요.
예, 예.
사회적 기업이라든지 이런 걸 또 같이 계속 변화를 시켜왔다고요.
예, 예, 예. 예, 예.
사회적 기업이라든가 이쪽을 어, 예비 사회적 기업하고 사회적 기업 했던 그런 과정들, 지금 그에 대한 관심이 많거든요.
계기, 예. 예, 예. 예, 예. 예.
농업인들도 어떻게 왔는지, 그걸 할 때 어떤 점들이 좋은, 중요한 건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맞아요. 예. 제가 시작할 때 사회적 기업이란 개념도 없었고요.
네, 네,
알지도 못했어요. 근데 이천칠 년도에 이제 비즈니스 과정 때 주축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네,
나는 나눔 공동체를 할 것이다. 이게 뼈대였어요.
네,
그래서 뭐 그때 사회적 기업 이런 거 없었고요. 나눔 공동체를 하는데 지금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성공했을 때 된장으로 성공해서 내가 정말 아 이제는 뭐 그랬을 때 여유가 있을 때 나는 나눔 공동체를 해서 힘든 사람들이 와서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겠다. 이게 핵심이었어요.
음,
이게 가다 보니까 이천십일 년도에 제 친구 저처럼 이제 되게 활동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갑자기 쓰러져서 일 급 장애를 얻었어요.
음, 어, 음,
근데 그 친구가 이게 제주에서 이제 재활 치료도 안 되고 서울서 하다가 이천십일 년도에 내 앞에 딱 나타났어요. 휠체어 타고 탔는데 내가 생각하는 모습은 아, 너무 비관해서 세상하고의 단절을 했을 거야.
어, 음,
그런 아픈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저희보다 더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거죠.
어,
장애인 개선 뭐 교육이라든지 뭐 봉사활동을 되게 열심히 했었고요. 그래서 내가 그때 딱 마음먹은 게, 아, 공동체는 내가 성공해서 하는 게 아니고 지금 하는 거구나.
음, 음, 음,
그렇게 이천십일 년도 그 친구를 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봤을 때 그 제주도에서 어, 예비 사회적 기업을 어, 모집을 하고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된장이란 자체가 내가 하고자 하고 한다고 이게 될 품목은 아니에요.
음,
그래서 파트너를 구해야지. 그 파트너 누구냐? 사회적 기업을 내 파트너로 해서, 예, 같이 나는 사회적 기업 토대로 해서 이제 지역 사회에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나한테 목표 설정을 하는 거죠, 스스로가.
어, 음,
그래서 나는 지역에 이렇게 된장 문화를 꼭 보급하겠다, 심어놓겠다, 그 애들한테 먹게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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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회적, 예비 사회적 기업을 선, 선택을 해서 하게 됐는데, 하게 되면 이제 거기 국가에서는 저희한테 일단 일자리 창출로 해서 직원들을 이제 지원을 해주잖아요.
음, 음,
임금 지원을 해주는데 제가 생각 못했던 걸림돌들이 너무 많아요.
어,
그래서 사회적 기업 하시고자 하시, 하신다고 이렇게 되게 얘기를 많이 듣는데 물어봐요. 어떤 게 힘들어서 아니면 하고자 하는 목표가 뭐라서 사회적 기업을 하려는지.
음, 음.
단지 뭐 도와줘서 어, 어, 국가에서 뭐 지원해줘서 그 문제라면 부딪힘이 되게 해야 될 역할들이 되게 많다라는 거죠.
비용 때문에 도, 어, 국가 지원에서, 음,
그걸 넘어서 가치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저는 전통장을 오랫동안 지역에 같이 이제 뿌리를 내려보겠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혼자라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또 된장이라는 게 지역 문화, 문화 식품이잖아요. 식품을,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나의 혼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이제 쭉 해왔는데 대부분의 판매는 지금 급식에는 많이 들어가잖아요. 학교니까 학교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도 아니요. 그것도 급식엔 단 일 퍼센트도 안 들어갔었어요.
<laughs> 어,
저희가 이천칠 년도에 목표가 이제 글이 세워졌잖아요.
예,
그러면 나는 어떻게 판매를 할 것인지 그것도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나는 우리 자란 애들이 장을 먹고 이 발효식품의 맛을 알았으면 좋겠다.
음,
그 전에 애들이 여기 어, 학교에서 누가 추천해서 와서 이렇게 와서 제가 교육할 때 장독뚜껑을 애들 앞에서 열어줘요.
어,
우리 된장인데 한번 볼까 이러면 애들 반응이 어떨까요? 아, 맛있어 할까요? 아, 구수해 할까요?
아우, <laughs> 냄새야.
이게 단 일 퍼센트도 안 나. 막 코를 막 화장지로 틀어막고 똥냄새 난다 막 이렇게 그런 걸 보고 이거 진짜 시급하겠다.
어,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또 센터 선생님한테 찾아갔어요. 우리 농업인들은 자금력이 없잖아요. 일단 자금력이 없으니 대기업처럼 상품화를 만들어서 판매한다는 건 늘 뒤처져요.
음, 음, 음.
돈이 많이 들고 할 때마다 이거 바꿀 수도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제품들은 어떻게 좀 잘해서 급식적으로 가게 하자.
음.
그 애들이 올바른 우리 지역 이제 농산물을 먹게 하고, 그 다음에 나는 된장을 하니까 그렇게 갔으면 좋겠다 해서 그렇게 얘기하니 이제 센터 선생님이 그러면 알겠다고 해서 이제 영양사 선생님들 다 모집을 해서 그게 아마 이천팔 년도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전통장 강의를 했어요.
음.
일 년 과정을 한 번 한 게 아니고.
음.
그래서 이제 그 자연 바른 먹거리 하시는 이런 분들도 강의 놓으시고, 또 현장에는 이런 이제 된장한 업체 쪽으로 해서 그 시작해서 그때도 단 일 퍼센트도 안 들어갔어요.
음.
그래서 전통장이 급식에 들어가기 시작한 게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에 들어갔고요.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제가 학교 가서 강의할 때도 된장 만드는 것보다 어머니들한테 우리 애들이 친환경 급식에 발효식품이 얼마큼 들어갈까요?
음.
어머니들은 다 들어간다고 느껴요.
음.
단 일 퍼센트도 안 들어가면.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목소리를 같이 내서 얘기를 해주시면 내가 얘기하면 팔아먹겠다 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음.
그렇게 하던 게 열리기 시작한 거죠.
음. 그러면 지금은 이제 뭐 온라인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 여기저기서 지금 판매가 되고 있고 그러는데, 된장을 지금 한 지가 아까 이천삼 년도에 본격 시작을 했고 했는데 지금은 그러면 십육 년이네요.
예.
십육 년째, 십칠 년째 된 거고.
예, 십칠 년. 음.
음, 된장을 해오고 매출의 변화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계속적으로 뭔가 변화해 온 거잖아요.
그렇죠.
어떤 것 같아요?
그렇죠. 매출의 변화, 제가 이천칠 년도 이전에 농업 경영 비즈니스 과정 있기 이전에는 그냥 잘해야지 하는 마음밖에 없었잖아요.
음,
그때는 막 많아봐야 오백만 원 선이었어요, 진짜.
그렇지. 어, 어.
근데 그 교육 뼈대를 하나 추리고 나서는 삼천만 원으로 뛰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칠천만 원, 뭐 일억 이렇게 계속 오르다가 작년부터 이렇게 거의 평준화 수준.
음, 음,
예, 뒷걸음은 안 쳐봤어요.
음, 뒷걸음 맞죠. 이제 올라가고 있지.
안 쳐보고 올해는 또 이제 친환경 급식에 약간 문을 또 조금 더 켜줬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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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올해는 또 한번 이만큼 올라갔대요. <laughs> 작년에 비해서 이제 올라갔대요.
올라갔어요. 어. 자, 그러면 지금 인증을 받았던 게 전통식품, 어, 유기가공 인증 받았고, 또,
네. 유기가공식품 인증. 예. 그리고 또 인증은 이제 저희가 강의를 하잖아요. 농업인들이 강의하려면 그 이력서를 달라고 해요, 학교에서.
네, 음,
그래 뭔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된장 제조사
음,
사범 자격증.
사범 자격증.
응, 그것도 이제
어. 땅이 몇 평이죠, 지금?
저희 땅, 경작하고 있는 땅, 저희 된장학교랑 저희 신랑이랑 완전히 구분해서, 신랑은 저희 생, 생계고, 전 여기 사업이고, 저희는 한 칠천 평 농사를 져요.
농 경작하고 있는 땅이? 네. 네. 칠천 평 농사 짓고, 칠천 평 농사 짓고, 또 여기 된장학교 여기 부-, 부지가 아까 몇 평?
어. 여기 칠백 평.
칠백 평에서 또 직원이 몇 명 지금?
지금 네 명이에요.
네 명 직원,
알차게 쓰고 있습니다. 되게 힘들어요. 저 쫓아오는.
네 명 직원, 네 명 직원도 또 먹여 살려야 되고 월급 줘야 되고 이렇게 하면서 또 이런, 이런 나가고 있잖아요.
예. 네. 음.
그러면서 또 밤에 뭐라고 했냐면 야간 학교 다닌다고, 야간에서 무슨, 무슨 과 다녔죠?
졸업했어요. 음. 호텔 조리밖에 없더라고요.
호텔 조리학과밖에 없어.
저는 전통식품 하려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그거 다니고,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상도 많이 받았잖아요.
과가. 네.
가장 먼저 기억에 남는 상은
가장, 어, 신지식인 농업인상.
신지식인 농업인상.
그죠?
시-, 새로운 지식인을 발-, 펼쳤다 해가지고 신지식인 상을 준 거.
예. 그때 받을 때가 제가 매출이 한 일억 오천 정도밖에 아니었는데, 거기서는 이제 매출의 규모를 저기 그 포인트를 준 게 아니고 제가 하고자 하는데 점수를 많이 준 것 같아요.
예, 예. 하고 자는 거야.
예.
음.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해서 신지식 농업인상 가장 뿌듯하고, 또 최근에 받은 거 그 장영실 과학상.
음. 과학기술상.
예. 그래서 이 지역에 많은 야채를 전통장에 접목을 했잖아요.
어, 어, 어. 예.
예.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뿌듯하기도 하고, 농업이라는 자세 자체가 되게 좋아요.
그렇죠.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인연이라는 게 이천팔 년에 인연을 맺어서, 물론 그 전에도 알고는 있었어요. 제가 여기 방문한 게 이천팔 년이지 실질적으로 어, 같이 했던 게 이천삼 년 그러잖아요.
예, 예. 그쵸, 그쵸. 예, 맞아요. 그 전에 저 센터에서, 예. 예.
그러면 이 비즈니스, 뭐, 경영 비즈니스 모델 고장할 때 제가 진흥청에 있었으니까 뵀고요.
예.
참 오랜 인연을 맺었고 같이 왔던 과정 같아요.
예, 맞아요. 예.
좀 존경스러워요.
아유.
제주도 여인이라는 것, 그 여인이 어떻게 하고 있는가 계속 페이스북에서 보고 해왔는, 해오고 있는데 참 이것을 갖다 만들어 가기 힘들 때도 참 많았고, 또 제가 여기 몇 번 방문했는데 올 때마다 뭔가 좀 변화 있었고, 근데 또 한 가지 뭐가 있는 줄 알아요, 대표님?
예. 네.
항상 웃으세요.
아.
<laughs> 항상 웃으시면서 그렇게 하는 모습이 그렇게 좋아요. 음. 그게 아마 된장으로 스며들지 않았을까. 음, 된장에 향기가 있다면 아마 우리 부정선 대표님 같은 모습이지 않을까. 어, 단단하면서 강하면서도 생명력 있고 그러면서도 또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만나서 반갑고요.
저한테 하나만 물어봐 주세요.
하나 물어볼게요.
예.
뭐?
앞으로 하고 싶은 게 뭐?
어, 앞으로 하고 싶은 일.
네네.
음,
네. 제가 예전에는 이천칠 년에 그 목표를 잡을 때는 되게 거창했어요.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살면서 많이 녹아져서 저는 잘 살아서 곱게 나이 먹어서 구십, 백 살 될 때 그냥 된장 옆에서 그냥 소박하게 <laughs> 늙어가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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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박하게 늙어가는 거.
예. 근데 그러려면, 그러려면 제가 잘 해야 돼요.
어,
음, 제가 잘해서 모든 것들이 다 내공으로 들어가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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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지역에 같이 이제 읽어온 우리 동료들 팀이 돼서 그냥 농촌 자체가 삶의 문화잖아요.
음, 음,
이게 힘든 게 아니고 그냥 편안하고 가고 싶고 아 즐겁다, 이게 이런 것들 이뤄내기 위해서는 그 전에 얘기할 때는 내가 뭐 하겠다 막 되게 많았었거든요.
음, 음,
이렇게 마음먹은 게 언제냐면 어, 제가 만물상에 나가서 촬영할 때가 한번 있었어요.
음, 음,
그때 저랑 같이 된장 하신 분이 한 업체가 왔는데 그 상황버섯 하는 업체였어요.
음,
나랑은 잽이 안 돼.
음,
근데 거기 구십 먹은 할머니 오셨는데 할머니 인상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보기만 해도 아, 너무 좋아.
어, 어, 어,
너 막 웃고 계시고 눈이 맑으셔서 신문을 보셔, 보셨어요.
어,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인체에 나이 드셨다 뿐이지, 그리고 배워서 아, 존경스럽다가 아니고 그냥 할머니 얘기 막 우리 시켰는데 지팡이 하나 짚고 다니면서 항아리를 툭툭 치면 그 소리로 아 된장 얼마큼 있어, 간장 얼마큼 있어, 막 이런 거, 그러니까 삶에서 녹아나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 보면서 아 성공이라는 게 내가 막 돈을 벌거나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잘 사는 게 성공인 게 아닐까 라고 마음 먹고 농촌에 살고 있으니 사람들은 저한테 막 열심히 산다고 하거든요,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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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지.
근데 지역에 열심히 사시는 분들 새벽 네 시면 일어나요.
음,
그분들한테 비하면 저는 포커스가 저한테 맞춰져서 그렇지 저는 아주 못하죠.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감사하기도 하고 또 결론은 부모님한테 감사해요. 농촌에서 살아주셔서.
음, 오케이. 네, 이상으로서 오늘 부정선 대표님과의 멋진 인생의 된장 이야기, 된장의 맛있는 향기를 느끼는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